자, 2024년 고1 6월 모의고사 영어 30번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낱말의 쓰임 문제인데요. 1번부터 2, 3, 4, 5번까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단어들을 사실은 이 단어들을 다 알아도 답이 나오지 않죠. 자, 문맥에서니까 문장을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자, 차근차근 직독직해로 진행하겠습니다. Many human and non-human animals save commodities or money for future consumption. 자, 많은 인간 그리고 인간이 아닌 animals. 자, 이때는 이 글 쓴 사람의 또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이 human animals라고 사람을 동물을 취급했습니다. 사람 동물과 사람이 아닌 동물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글 쓴 사람이 무척 독특하게 글을 쓰는 겁니다. Save 저축한다. Commodities. 자, commodity는 이 IES는 Y를 IES로 복수로 만든 거죠. Commodity 하면 사전 찾아보면 뭐 생필품이라든가 생필품, 무슨 상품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한 겁니다. 자, 필요한 것을 저축을 하는데 혹은 돈을 저축을 한 겁니다. 뭐 사람이나 사람 아닌 그런 동물들이 이런 자기가 필요한 것을 저축하거나 뭐 돈을 저축합니다. 사람이 돈을 저축하겠죠. 예, 사람이 아닌 동물들은 돈을 저축할 필요가 없겠죠. For future consumption, 미래 소비를 위해서. 자, consumptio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명사로 소비. 이 동사가 있거든요. 동사는 consume, consume 해서 소비하다입니다. 동사로. This behavior, 이러한 행동은 seems to reveal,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A preference, 선호하는 거를 더 좋아하는 거를 드러내는 거죠. Of 뭐를 더 좋아하냐면 delayed reward over an immediate one. 자, delaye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elayed 1번인데 과거 분사로 일단 보시고 delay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연기하다, 미루다 이런 뜻인데 과거 분사로 봐서 그 과거 분사는 형용사니까 수동의 형용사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reward가 있는데 reward는 이제 보상이죠. 보상. 보상인데 그게 그 보상이 delayed reward입니다. 미뤄진 그런 보상을 더 좋아하는 것을 그 더 좋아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보는 겁니다. 역시 글 쓰는 사람이 글을 어렵게 쓰고 있어요. This behavior, 이 행동, 그러니까 저축하는 행동이죠. 이 행동들이 그렇게 보이는데 나타내는 것처럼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요. 더 선호하는 거를. 자, delayed reward. 나중에 미뤄진 그 보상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Over, over도 되고 사실은 than도 될 것 같은데 than보다는 over를 썼습니다. 뭐뭐보다. Immediate, 즉각적인 하나를, 이 하나는 바로 reward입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delayed, 연기된, 미뤄진 보상을 더 선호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 행동이. 자, 그러면 the agent. Agent는 사전 찾아보면 무슨 비밀 요원, 뭐 대리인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는 행위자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행위자. 자, agent gives up some immediate pleasure. 자, 행위자가 뭐 사람이든 동물이든 포기합니다. Some immediate pleasure. 즉각적인 기쁨, 쾌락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In exchange for future one. 자, in exchange for로 이렇게 잘라서 한번 이렇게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뭐의 교환으로. 그러면 이제 뭐뭐 대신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the agent gives up some immediate pleasure. 행위자는 포기를 하는 겁니다. 즉각적인 기쁨을, 쾌락을 포기를 하는 거죠. In exchange for future one. 또 여기 one 나왔죠? 여기서 one은 pleasure입니다. 미래의 기쁨을 위해서, 기쁨 대신, 기쁨을 위해서 현재의 어떤 기쁨을 포기를 하는 겁니다. 자, 미래의 기쁨을 이제 가지려고 현재 기쁨을 포기하는 거죠. Thus, 이리하여 the discounted value of the future reward should be greater than the undiscounted value of the present one. 자, 이리하여 discounted가 또 과거분사 형용사입니다. Value는 가치죠. 자, 가격이 떨어진, 가격이 할인된 가치인데 of the future reward. 자, 미래 보상의 가치가 할인된 가치가 가격이 하락, 가격이나 가치가 하락된 그 상황이 should be 그래야 된답니다. 더 커야 된답니다. Than the undiscounted value of the present one. 현재 깎이지 않은, 가치가 깎이지 않은 가치. 현재 그 현재의 여기 one에 이제 다시 한번 pleasure겠죠. 아, reward가 되겠죠. Reward. 자, 현재의 reward가 가치가 깎이지 않았는데 그 깎이지 않은 하락이 안 된 가치보다 나중에라도 혹시 가치가 떨어진 그 나중에 그 보상이 더 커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내가 뭔가를 기쁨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걸 내가 지금 포기함으로써 미래에 더 이제 기쁜 어떤 뭐 기쁨을 더 가질 수 있는데 나중에 그 기쁨이 감소가 되더라도 지금 있는 기쁨보다는 더 커야 한다는 겁니다. 아, 말을 어렵게 하고 있어요, 이 글이.
However, in some cases, 하지만 in some cases, 뭐 어떤 경우에는 the agent, 행위자가 does not wait for the envisioned occasion but uses their savings prematurely. Prematurely. 아, 그리고 이제 greater 해가지고 아까 해석할 때 답이 뭐 맞습니다. 2번은 greater가 맞아요. 더 커야 된다는 게. 지금 현재 안 깎인 가격이 감소가 안 된 그 현재의 reward, one은 reward라고 했으니까 보상보다 나중에 가치가 하락된 보상이 더 커야 된다 라고 하는 게 greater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게. 자, 그리고 however, in some cases, 어떤 경우에는 the agent, 행위자는 does not wait for, 기다리지 않습니다. The envisioned occasion. Envisioned 하면 미래를 상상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획하는 겁니다. Occasion은 경우죠. 미래의 어떤 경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But uses, 하지만 사용해요. Their savings, 그들의 저축을 사용합니다. Prematurely. 자, premature는 아직 성숙하지 않은 건데 그냥 이제 기다리지 않고 그냥 써버린다는 말을 또 이런 식으로 어렵게 하고 있어요. For example, 그래서 3번은 또 맞는 거고, 자, 답이 아닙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early in the year, 그 연초에 an employee, 어떤 직원은 might set aside, set aside는 한데 따로 빼놓는 겁니다. Money, 돈을 to buy Christmas presents, 선물을 사려고 돈을 따로 빼놨어요. But then, 그리고 나서는 spend it, 써요, 그거를. 여기선 돈이죠. Set aside 해놓은 돈인데 on summer vacation, 여름에 쓰는 겁니다. Instead, 대신에. 크리스마스 때 선물 사려고 돈을 이제 많이 저축을 해놨는데 여름 휴가 때 쓰는 겁니다. Such cases, 그러한 경우들은 could be examples of weakness, 약한 거죠. Of will. 그래서 will은 또 자기 의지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기 의지. 조동사 will 하면은 뭐 미래도 나타내고 의지도 나타내고 하는 그런 조동사가 있는데 여기서 명사로 자기 의지라는 뜻도 있고 또 명사로 유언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유언장. 자기 의지가 담긴 겁니다. 자기 뜻이 담긴 거예요. 유언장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weakness가 자기 의지가 약하다는 거를 나타내주는 예가 되는 겁니다. That is, 그게 무슨 얘기냐면, the agent, 행위자는 may judge or resolve to spend their savings. 판단을 하는 거죠. 자, 이때 judge는 동사입니다. 명사인 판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판단을 하는 거죠. Or resolve, 그리고 결심하는 거죠. To spend their savings. 돈을 쓰는 걸, 자기 저축을 쓰려고 이제 판단을 한 겁니다. In a certain way, 특정한 방법으로 for the greatest benefit, 가장 큰 자기 이득을 얻기 위해서 돈을 씁니다. But then, 하지만 act differently. 하지만 행동을 다르게 한다는 거죠. 자, 이 agent, 행위자가 자기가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결심을 합니다. 자기 저축을 가장 어떤 가장 큰 혜택이 있는 그런 방법으로 돈을 쓰려고 결심을 했는데 그리고 하지만 그러고 나서 다르게 행동한다는 겁니다. When temptation. 자, temptation은 유혹이죠. Temptation은 유혹인데 유혹이 for immediate pleasure, 즉각적인 기쁨이에 대한 유혹이 있으면 자, 이때는 disappear가 사라지다, 사라지다가 아니라 appear가 되겠습니다. appear. disappear가 아니라 appear. 나타나면. 그래서 처음에 정답이 5번인데 처음에 돈을 이제 저축을 해 놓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 돈을 제일 유용하게 쓰는 거겠구나라고 했는데 또 이제 뭐 휴가처럼 이렇게 뭐 놀러 가니까 이제 기분이 또 뭐 좋겠죠. 그때 이제 그런 기회가 나타나면 그때는 이제 그런 유혹이 있으면 또 행동을 다르게 한다는 겁니다. 써버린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30번 여기서 마치고요. 자, 다음 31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